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오늘은 황금에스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종목의 십 년간의 주가 차트를 보시면 최고가는 만 삼천구백이십칠 원, 그리고 십 년 최저가는 이천팔백사십삼 원입니다. 유월 십구일 종가가 팔천칠백오십 원이고 시가총액은 천사백팔십팔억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만 팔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육천삼백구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간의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매 거래량을 보시면 시가총액이 천사백억 정도 수준이라서 기관의 이런 매매는 거의 없는 것이 보이고요. 외국인은 어, 사 퍼센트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최근 한 달간은 지분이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스를 보시면 뉴스는 또 거의 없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뭐 현금 배당 뉴스, 그리고 영업이익 이렇게 나오는 뉴스들 이렇게 좀 보이네요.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기업 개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사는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설립되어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다. 일반 강에 비하여 물, 공기, 화학약품 등에 대하여 반영구적인 수명을 지니고 있고 인장 강도 등의 팽창계수 등이 우수하여 타 철강 대비 내식성, 내열성, 내산성이 우수한 합금강을 제조한다. 스테인레스는 산업설비의 기초 소재이자 국가기간산업의 근간 소재로서 식품, 화학, 반도체, 자동차, 기계, 플랜트 건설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피이알이 삼 점 육칠이고 피비알이 영 점 사사입니다. 어, book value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장부 가치는 좀 있어 보인다라고 나와 보여지고요. 현금 배당은 이백 원을 이렇게 했네요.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이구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의 매출액을 보시면 이천삼백구십오억, 이천칠백십억, 삼천삼백삼십사억으로 매출액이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 영업이익도 이백삼십팔억, 사백십이억, 사백육십오억으로 영업이익도 꾸준히 삼 년 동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기순이익도 이백억, 삼백삼십억, 사백육십이억으로 최근 삼 년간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본 총계도 이십이 년 말 삼천칠백삼십사억으로 시가총액 대비해서 굉장히 크죠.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어, 이십이 년도는 이십일 년도 대비 조금 줄었지만 십삼 점 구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삼월 분기 실적도 나와 있죠. 분기 실적도 보시면 매출액이 팔백사십팔억, 영업이익이 팔십칠억, 당기순이익이 칠십삼억, 영업이익률은 십 점 이구 퍼센트 정도, 이십삼 년 삼월에 일 분기 실적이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이제 지난 삼월 이십일 공시된 사업보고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점 소재지는 경기도 안산시에 있습니다. 연결된 회사는 상장회사 일 개사와 비상장회사 사 개사 총 오 개사가 연결되어 있고 이십이 년도에 한 개사가 연결이 제외됐네요. 주요한 종속회사는 두 개사가 있습니다. 연결 제외 회사는 이제 자이언트라고, 어, 종속회사 인터컨스텍으로 흡수합병되면서 연결된 회사가 하나 줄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설립 일자 및 존속기간 보시면 당사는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에 주식회사 황금 스테인레스로 설립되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기업 공개를 실시하였고 이천구 년 시월에 유가증권 시장으로 이전 상장하였다. 당사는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정기주주총회 결의에 의거하여 상호를 주식회사 황금 스테인레스에서 주식회사 황금에스티로 변경하였다. 구십칠 년도에 상호가 변경되었네요. 자, 주요 사업의 내용 보시면 당사는 스테인리스 철강 소재 전문기업으로 스테인리스 열연 및 냉연판 특수강을 생산 판매하는 스테인리스 사업 및 탄소강판 등을 생산 판매하는 탄소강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당사의 연결 대상 주요 종속회사인 주식회사 유에스티는 스테인리스 파이프 및 철강재 제조 및 판매, 스테인리스 판매 및 수출 등을 주된 영업으로 하고 있으며 주식회사 인터컨스텍과 주식회사 길교 이엔씨는 교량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특히 주식회사 인터컨스텍은 자체 개발한 교량 제작 기술을 이용하여 교량 설계 및 시공을 주된 영업으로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신용평가 등급은 이십이 년 삼월에 에이에이 마이너스 등급을 받았네요. 최근 삼 년간 이래 보시면 에이 등급 이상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사의 연혁 보시면 팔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렇게 다양한 연혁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고, 연결 대상 주요 존속회사의 연혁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유에스티와 인터컨스텍 등 이런 부분들 한번 살펴보시면 될 듯합니다. 주식의 총수는 자기 주식을 제외하고 시장에 유통되는 주식수가 천육백구십팔만 팔천칠백팔십이 주가 시장에 유통되고 있고, 어, 최근 이렇게 주주총회에서 당사는 미래농업기술의 표준인 스마트팜 농업경영 연구 및 지원 사업을 목적사업에 추가하여 미래 고부가가치 사업을 준비하고자 함. 아마 스마트팜 관련된 사업을 이렇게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눈에 좀 띄네요.
사업의 개요 보시면 일단 산업의 특성을 보시면 철강 부분에서 스테인리스는 근대 산업 발달에 있어 기본 구조 재료로서 가장 많이 쓰이는 철의 가장 큰 단점인 부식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개발되었다. 스테인리스는 산업 설비의 기초 소재이자 국가 기간 산업의 근간 소재로서 식품, 화학, 반도체, 자동차, 기계, 플랜트 건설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 부분은 건설 산업은 도로, 항만, 산업시설, 주택 건설 등 광범위한 고정자본 형성 및 실물 부문의 생산 과정을 담당하는 국가경제의 기간 산업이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 그러면 이 두 사업 부분에 이 회사의 경쟁 요소를 보면 철강 부분은 스테인리스 코일 센터는 제강사로부터 스테인리스 코일을 공급받아 절단 가공하여 판매하며 스테인리스 유통망의 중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특히 표면 가공 제품은 장치 산업으로서 투자비가 많고 생산 기술이 중요하여 진입장벽이 높다고 할 수 있다. 아, 이 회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가공 사업들이 장치 사업으로 투자비가 많고 기술이 이렇게 중요하여 이렇게 아무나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건설 부분은 당사는 이천십칠 년 첨단 설비 공장을 설립하여 흩어진 생산 라인을 직접화해 최고의 품질의 제품을 보다 싸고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였다. 이천이십 년에는 신규 제품 생산을 위해 괴산 대제산업단지의 공장을 신축 및 증축하고 신규 설비 도입하는 등 제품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당사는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에이엘씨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세계적인 수준의 최첨단 자동화 설비를 갖춘 공장을 신축하여 에이엘씨 시장에 진출하였다. 이 에이엘씨가 경량 콘크리트 뭐 관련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뭐 요런 사업에 진출하여서 이렇게 매출액을 확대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회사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보면 스테인리스 관련된 이런 철강 제품이 좀 이렇게 매출액의 뭐 한 칠십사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공사 수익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차지하고 있다. 철강 부분에 이렇게 공장 가동률을 보시면 팔십삼 점 이구 퍼센트, 그리고 건설 부분은 오십칠 점 사육 퍼센트 정도를 이렇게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고, 이 회사는 뭐 수출하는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전부 내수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회사인 것 같고, 철강과 건설 부분 다 내수에만 이렇게 매출액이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어, 판매 전략과 방법 보시면 당사는 오랜 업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건설, 기계 설비, 자동차 산업 분야 등의 천여 개의 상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으며 매월 고정적인 수요에 맞추어 주문 생산 판매를 하고 있다. 아, 상시 거래선이 굉장히 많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건설 부분 보면 에이엘씨 아까 경량 콘크리트 부분이죠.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 뭐 노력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구개발비는 매출액의 약 일 퍼센트 정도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어, 기타 참고사항의 주요 지식재산권 현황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면 될 듯합니다. 어, 연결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요. 어, 회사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최근 삼 년 동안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 채권도 늘어나고 있는데 매출액이 늘다 보니 매출 채권도 당연히 늘어나고 재고자산도 늘어나겠죠. 재고자산도 이렇게 보시면 이십일 년보다 이십이 년도가 이렇게 늘어났지만 이십 년보다는 또 오히려 줄어들었네요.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고, 매출액은 아까 초두에 말씀드린 대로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최근 삼 년 동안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삼천삼백삼십사억, 영업이익은 사백육십오억, 당기순이익은 사백육십이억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별도 재무정보도 보시면 별도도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삼 년 동안 지속적으로 늘었고 매출 채권도 이렇게 매출액이 늘다 보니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재고자산도 이십일 년보다는 이십이 년도가 늘어났지만 이십 년보다는 오히려 조금 줄어 있네요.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고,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보시면 매출액은 별도에서도 지난 삼 년 동안 꾸준히 늘었네요. 영업이익은 이십일 년보다 이십이 년도가 매출액이 좀, 영업이익은 조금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이백칠십팔억 정도 이렇게 영업이익을 거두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에 관한 사항 보시면 최근 삼 년간 배당이 백 원, 이백 원, 이백 원 해서 그 이십이 년도에는 이백 원 배당을 이렇게 준다라고 나와 있고, 최근, 어, 결산 배당은 이십 회 연속 이렇게 배당을 하고 있다. 최근 삼 년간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일칠, 오 년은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배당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어, 기타 재무에 관한 사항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 재무제표 제작성이 이십일 년도에 있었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뭐 이런 재무제표 제작성이 있었다라는 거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대손충당금 설정률은 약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이런 부분들 있고, 재고자산 부분도 조금 상세히 나와 있는데요. 이게 상품과 제품과 원재료 부분, 그리고 저장품 부분, 이런 부분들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면 될 듯 합니다. 주주에 관한 사항 보시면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어, 전체 주식의 오십사 점 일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액주주가 이십이 년 십이월 말일 기준 만 삼천구백칠십삼 명으로 사십삼 점 칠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과 소액주주의 주식의 합계가 거의 구십팔 퍼센트쯤 되죠. 그러면 기관 포지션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듯합니다.
계열회사는 그 황금에스티 및 그 종속회사 및 관계회사는 상장회사 세 개사와 비상장회사 십이 개사로 총 열다섯 개사로 이루어진 이런 계열회사이고, 계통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계통도도 나와 있고 아마 황금에스티가 가장 이렇게 뭐 상위에 있는 회사인 것 같네요. 그리고 타법인 출자 현황도 보시면 경영참여 오 개사, 일반 투자 두 개사, 단순 투자 일 개사에서 총 팔 개사에 약 천억 정도를 이렇게 장부가액으로 투자하고 있다. 그리고 어떤 회사에 투자했는지는 이렇게 또 상세히 보시면 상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어, 그리고 올 일 분기에 또 이제 정기보고서가 공시되면서 연결과 별도 재무제표, 손익계산서를 가져와 봤는데요. 어, 올 일 분기에 연결 기준에서는 매출액은 이제 작년 일 분기보다 늘었고, 별도 기준에서는 어, 매출액이 작년보다 조금 줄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제 작년 일 분기보다 이십삼 년 일 분기가 연결과 별도 둘 다 영업이익은 좀 줄어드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좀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어, 이 회사의 이렇게 리포터는 또 시가총액이 크지 않다 보니까 리포터가 잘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네이버 증권에 이래 들어가 보시면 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날 한국 아이알 협의회에서 이렇게 기업 분석한 자료가 이렇게 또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날, 어, 황금에스티 에스티에스 가공 전문 업체로 업계 최고의 수익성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기준에 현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실적 대비 피이알은 사 점 오 배, 피비알은 영 점 사 배로 절대 저평가 국면이고 에스티에스 동종업계 내 최대 저평가 업체로 판단된다라고 이십이 년 팔월에 이렇게 이제 리포터가 나와 있는데, 뭐 현재까지 크게 주가의 변동은 없는 것 같고, 현재도 피비알과 피이알은 저평가 국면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주가 valuation은 절대 저평가 국면으로 판단된다라고 이렇게 이십이 년 팔월에도 리포트가 이렇게 나와 있지만, 현재 이십삼 년 유월에도 특별히 뭐 변화는 없어 보이는데, 어, 저평가라고 해도 주가가 오르는 건 아니죠. 어, 하지만 이렇게 또 기업을 또 장기적인 관점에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기에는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제 회사에 또 관심을 가지고 스터디를 해보실 분들은 이런 리포터도 한번 읽어보시고 정기보고서나 공시 자료들도 한번 읽어보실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 황금에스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지난주에 이제 유에스티라는 종목을 보면서 유에스티에 이렇게 또 주주로 있는 황금에스티가 보여서 또 오늘 한번 살펴봤는데요. 굉장히 또 북밸류는 좋은 회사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아까 사업 보고서상에서 읽었을 때는 이런 이제 스테인리스 제조 사업에 이렇게 투자가 많이 되는 투자 사업이고 뭐 이렇게 기술 인증이 필요한 사업이다 보니 뭐 아무나 들어와서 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회사가 얘기하고 있어서 나름대로 또 이런 사업의 해자도 일정 부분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뭐 또 주가는 저평가라고 해서 또 오르는 건 아니니까요. 또 주가의 흐름을 또 우리가 쉽게 예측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어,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또 관심을 가져보기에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선배 핵꿀팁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